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호그다.
저팀 뒤에 그 윈스턴 없다.
님들 왼쪽에 호그부터 잡아. 이속 켜봐요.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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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빼봐 빼봐. 안돼 안돼, 빼야돼.
야, 호그부터 봐 이거 그냥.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아.
호그가 디바 매트릭스 때문에 아나부터 봐.
야, 아나 호 아.
아나부터 아나부터 아나 아나 오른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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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오피!
루시우 딸피, 루시우 딸피.
루시우 컷, 루시우 컷.
겐지 반피!
아나 봐요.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필.
겐지 딸피!
아나 진짜 딸피, 아나 피따길.
호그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진짜 딸피.
컷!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필 아나필.
아, 나 졌다. 아나 컷.
나이스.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디바 개딸피, 디바 피 따길, 디바 필.
나이스.
자리야 필, 짤.
자리야 컷!
아, 우주하마님 오더 나이스.
루시우랑 송하나. 좋아.
나이스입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 넓은 데로. 아,
야, 호그 딸 수 있나?
야, 이거 호그 잡자 그냥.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아, 형, 형 미안해. 아이, 하필 나야.
겐지 피! 겐지 피!
어디 어디 어디.
아, 뺐어.
님들아 거점으로 빼서 해요 우리.
와, 나 자!
아, 빼 빼 빼. 공 쓰지마.
아니 아니, 썼어 썼어.
쓰라고?
아니야!
비벼? 비벼!
비빌게.
나 비비다 죽어요.
더 이상은 네이버인데? 어떡하지?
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clears throat> 다시 가요 다시.
오케이. 야, 윈스턴 잠시만요.
자리야 궁 있는 것 같아.
네, 자리야 궁 있을 거예요. 가요 가요, 빨리 덮쳐요.
저기 아나 보이죠? 아나.
확인 확인 확인.
어.
야, 야, 부착!
나이스!
호그 잘라요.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호그 호그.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아, 우리 메르시 궁 있어. 우리 메르시 궁 있어. 안 써도 되겠다.
메르시.
어, 안 써도 될 텐데. 거점에 겐지, 거점에 겐지 개피.
디바 잡자.
나이스.
내가 호그한테 끌리는 거 봐줄게요.
야, 호그 옆에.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봐줄게 봐줄게. 잡아 잡아.
야, 아나, 아나 수면 빠졌어. 아나 스킬 다 빠졌어. 아나 컷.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컷.
겐지 컷. 야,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궁.
아
아, 내가 너무
자리 딸피.
네.
날렸나? 미안.
영검이야.
메르시 저 힐 좀만. 메르시.
아, 미안. 아.
힐 좀만 주세요.
우리 메르시 궁 있어요.
자리야 자기 방벽 빠짐. 자리야 주는 때 빠졌어요.
호그 빠졌다.
어 뭐야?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나 바피.
빼봐요. 뒤로 빼서 해.
아, 미안 미안 미안.
뒤로 빼서 해. 왼쪽으로 온다. 왼쪽 호그.
아나 수면 빠짐.
아나 수면총 빠졌어.
아나 볼게. 아. 보벼, 보벼.
나이스.
나이스! 호그 반피, 호그 반피, 호그 반피, 호그 컷.
아, 바로 튕긴다.
겐지 보는 중.
아, 아깝다.
까비, 까비.
나이스 컷이다.
겐지 살 수 있어?
안돼 안돼.
아하. 아, heal pack 먹지, 까비. 괜찮, 괜찮.
아 저기서 수류탄 맞을 줄 몰랐네.
자리야 자기 방벽 빠지면 말해줘요.
네.
오케이.
누구 잔다.
뭐 재운 거 아니야? 깨우지 마.
아, 미안, 끼웠어.
괜찮아.
어,
겐지 필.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호그 잔다. 호그 잔다.
야, 아나 피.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필! 자리야 컷!
루시우 바피.
거점에. 거점 디바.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저 힐 가능? 루시우 피.
오, 잠시만!
루시우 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짤.
컷. 나이키, 나이키! 안 돼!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잡아 잡아 잡아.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야, 포커싱 맞춰.
디바 잡아야 매트릭스 끝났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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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송하나 송하나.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기 나이파.
들어왔다. 뭐야?
자리 아파.
방심하지 마. 아, 이거 루시우 왜 이렇게 잘해?
아니야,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나이키!
그래서
달달합니다.
그
재운 거 깨우면 IQ 30.
나는 230.
아 윈스턴 원래 30인가?
예전에 상대로는 만났는데, 팀으로 처음 만난.
방풀하는 거 아니야? 방풀하는 거 아니야?
방풀 어차피 상관없지 않아요?
네.
뭐 어때?
그냥 조합만 보고.
상관없어요? 4, 3, 2, 1. 2라운드. 화이팅. 맥크리 나왔다.
맥크리다.
아 자리야 자기 방벽 빠졌어요.
오케이,
주는 것도 빠졌어.
아, 맥크리 개피,
겐지피.
겐지 디바, 겐지 필.
맥크리 개피, 맥크리 컷. 윈스턴 컷. 아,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컷.
일단 우리 디바니 케어 중, 디바 케어 중.
오케이 오케이.
아나 필.
잠시만, 나 뺄게.
트레님, 나이스. 거점 갈게요.
나이키.
우리 디바 케어 중.
야야 디바 디바. 아!
디바 터졌다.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바로 조심해. 힐러들 오른쪽 조심해요.
아, 미안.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송하나 살려준다고. 아.
아이고. 비빌까?
비벼 비벼.
보벼, 보벼, 보벼.
아,
그거 비비다 빼요, 비비다가. 다 힐 밴, 다 힐 밴.
비비다 주세요. 비비다 주세요.
아이고야.
아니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일로 갑시다. 오른쪽으로 일로 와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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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예 처음부터 일로 가자.
오케이.
가요, 그냥 가요.
누구 자는데? 겐지 자는 거 같은데 저쪽?
어떻게 할까요?
아, 일로 가요. 이거 서버실로.
오케이. 수류탄 빠졌다.
맥크리 바로 오른쪽.
수류탄 빠졌다.
야, 맥크리부터, 맥크리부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맥크리.
아나 보자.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야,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맥크리컷 맥크리컷.
뭐야, 어디야?
아, 부활 잘못 썼다. 진짜 거리 계산 잘못했다.
윈스턴 컷.
겐지 피벤.
겐지 잡아야 돼요, 겐지.
오케이, 오케이.
컷.
어차피 루시우.
컷.
나이스.
와, 나 포착 개잘 시켜. 인정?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인정, 인정.
입구 막지 말죠, 우리.
자리야 자기 방벽 빠졌어요.
우리 돌진이니까 거점에 들어오면 하자.
이거, 뽕 윈스턴 주세요, 그냥.
확인했어요.
얘네 자리하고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나 힐 좀, 저희 아나 힐 좀.
알았어요.
야, 맥크리 여기 3층에 있다. 야, 윈스턴이 옆에, 옆에. 윈스턴이 옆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뛴다, 윈스턴.
나도 갈게.
잠시만. 나 뽕 줘, 뽕 줘.
어디 어디 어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나 산다. 아, 미안.
겐짤.
아.
피.
나이스.
자리야 컷.
석양 3층, 석양 3층.
3층 아니야.
아니야?
1.5층, 1.5층, 1.5층 개피, 컷.
아.
나이스.
아, 아나 컷.
나이스. 윈스턴 보는 중.
리사 포커시.
나이스, 컷.
뭐야, 용검에 뒤질 뻔했다, 나 용검. 바꿔.
와, 나 미안해. 아, 죄송해요.
괜찮아. 빼요 빼요, 뒤로 빼요.
야, 자리야 자기 방벽 빠졌어.
네네네네네, 뺄게요, 뺄게요.
자리야 뒤로 방벽도 빠졌어. 이거 자리야 궁 있어요.
자리야 잔다, 냅둬요.
네. 잠깐만, 1.5층 맥크리. 컷.
컷, 컷.
나이스, 빼봐 빼봐. 자리야 자기 방벽 빠짐. 자리야 포커싱 해봐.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해.
자리야 자기 방벽 빠졌어. 자리야 딸피. 짤.
자리야 컷. 아나 보는 중.
겐지 개피.
호빵 깨 호빵.
루시우 필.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컷.
짤.
파라.
우리 메르시 궁 있어요.
파라 반피, 파라 개피.
오케이, 파라컷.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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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스.
디바 디바 보는 중. 호빵 끼고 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컷.
있어 비빌란다.
나이스.
못 비벼, 못 비벼.
와, 펄스 폭탄 4번 썼는데 4번 다 부착이에요. 어떻게 생각해요?
점수
아, 4번 쓴 게 아니구나. 4번 뒤졌구나.
게임 시작.
우주하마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19살이요.
아, 진짜요?
네.
<laughs> 의외네.
왜요?
급식이에요?
아니, 적어도 한 23인 줄 알았어.
아니요, 저 중학교 자퇴. 적어도 몇 살 같았다고요?
23이요.
야, 나보다 형인 줄 알았어.
형들 화이팅!
<laughs>
<laughs>
형들 화이팅!
<laughs>
존나 귀엽네.
잠만. 살았어.
파라 있어, 파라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타 무는 중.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나 죽겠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뭐야?
아, 커브 들어오는 거.
디바 힐 가능?
디바 해주세요.
디바 힐하는 중. 디바 힐하는 중.
뭐야?
겐지 볼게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겐지 어디 갔지?
일단 내가 파라 보고 있거든?
파라짤.
일단 가자.
윈스턴 케어. 감사.
겐지카.
디바님 나 디바 케어 중.
나 괜히 들어왔나?
우리 메르시 궁 있어요.
뺄게요, 뺄게요.
아, 이거 부조화 때문에 좀 위험해.
와! 내 뛰어와!
이거 윈스턴 따자, 윈스턴 따자. 컷.
우리 디바 케어 디바 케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파라 이제 비겼다. <laughs>
나이키.
거점 안에 모았다.
거점에 트레.
거점 트레 거점 트레 거점 트레.
그래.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거 얘네 뛸 준비한다.
우리 메르시 부활인데 메르시 좀 지켜주세요.
지키고 있어요.
와 씨발 숨을려다가.
야, 겐지 필.
트래피!
네. 일단 쟤네 겐지 없다.
야, 거점에 루시오 필.
파라컷!
컷.
우리 힐러 없어요. 우리 힐러 없어. 우리 팀 no healer.
트래피 1인데.
트래필.
야, 물량을 니가 다 처먹냐, 트레냐나.
컷.
트래커.
트레님 일로 거점으로 와봐요.
형아들 이겨줘.
겐지 컷.
우리 디바케어, 디바.
와씨.
형아들 이겨줘.
까비 까비.
쟤네 파르시다, 파르시.
이겨줄게 임마.
형아 고마워.
<laughs>
거점에 모았어요.
윈스턴 뛰었어, 윈스턴 뛰었어.
윈스턴 힐 가능?
윈스턴 딸피 짤.
윈스턴 힐 가능?
디바 힐 가능? 디바 힐 가능 무세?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컷.
야, 겐지다.
겐지 어딨어? 내가 잡아줄게.
이거야.
메르시부터, 메르시.
형아, 겐지 형아, 나 용서해줘. <laughs>
와, 나이스 부활.
겐지 보는.
겐지 주먹질해, 주먹질.
겐지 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뒤에, 메르시 뒤에.
메르시 어디? 메르시 보는 중.
거점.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송하나 파라 따도 됨?
야, 트레 컷. 트레 원타짝 씨발라. 슈더 컷.
파라 궁 쓴다. 궁 쓴다. 송하나가 파라.
하나도 컷.
아, 나한테.
슈퍼 갈겨버리기.
나이키!
나이스.
형아들 너무 잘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나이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하마님 방송 열심히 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하마님 화이팅.
또 있어 하마야.
화이팅.
<laughs>
어.
히히.
19살. 둘이서? 트레 원타짝.
열.
저 디바 운전 잘하지 않아요?
어허.
잘함.
저 운전병 나와가지고 잘해요.
19살인데?
몇 살이야?
네, 19살인데 군대 미리 조기 갔다 왔어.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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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그래서 저 운전병 나와서 완전 베스트 드라이버예요.
나 누가 칭찬했어.
제가 칭찬했어요, 윈스턴 형아.
와, 감사합니다.
네, 수고.
우주함한테 칭찬을.
저도 했어요.
<laughs> 19살인 척 해버리기.